안녕하세요, 최호섭입니다. 자, 오늘은 수수께끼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 케이블 이름은 뭘까요? 네, 이 무슨 케이블일까요? 어, 두 번째, 이거는 또 무슨 케이블일까요? 그리고 세 번째, 아, 어수선하네요. 이거는 또 무슨 케이블일까요? 네, 답을 말씀드리자면 다 USB-C 케이블이라고 말씀하실 텐데 다 다른 케이블입니다. 이거는 USB 이 점 영이고요. 이거는 USB 삼 점 이, 그리고 이거는 썬더볼트 쓰리입니다. 똑같이 생겼죠? 사실 커넥터도 똑같고요. 들어가는 거 똑같고 작동도 다 그대로 꽂으면은 뭐 각자 속도로 됩니다. 근데 이게 엄청 헷갈리죠. 저도 이 커넥터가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. 지금 다 꺼냈는데 이 많은 케이블들 중에 어, 비, 같은 스펙의 케이블이 거의 없어요. <laughs> 다 다른 거고요. 네, 이게 엄청 헷갈리거든요. 먼저 이 케이블들 좀 성능부터 좀 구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제일 빠르고 제일 좋은 거는 네, 아까 마지막으로 보여드렸던 이 썬더볼트 케이블입니다. 이거는 일 초에 사십 기가비트, 그러니까 약 사 기가바이트 전송할 수 있는 케이블입니다. 네, 그리고 두 번째 케이블은 이거 USB 삼 점 이 젠 투라고 한, 합니다. USB 삼 점 일이라고도 하고요. 보통 USB 삼 점 이 그러면 이 케이블을 이야기해요. 근데 USB 삼 점 이도 두 가지가 있어서 <laughs> 네, 보통 이 삼 점 이 젠 투를 많이 쓰는데, 이거는 십 기가비피에스 속도를 냅니다. 일 초에 약 일 기가바이트 정도 파일을 전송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일 느린 거는 어, 어디 갔냐? 네, 이 케이블인데 이거는 USB 이 점 영입니다. USB 이 점 영은 뭐 다 아시죠? 사백팔십 메가비피에스, 일 초에 한 오십 메가바이트 정도, 예, 전송하는 좀 옛날, 아주 오래된 옛날 규격이죠. 네, 근데 이 커넥터들이 다 똑같아요. 네, 모양이 다 똑같아서 그냥 낄 수 있어요. 이게 처음엔 좋았거든요. 뭐 앞뒤 구분이 일단 없죠, 이 커넥터 자체가. 그러니까 이렇게 꽂아도 되고 이렇게 꽂아도 됩니다. 똑같이 생긴 단자 안에서 여러 가지 스펙을 다 넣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새로운 규격이었어요. 여기에 이제 디스플레이 출력까지도 되고, 뭐 요즘에는 아예 충전도 이 케이블로 하죠. 그러니까 아, 이 케이블 하나면은 모든 게 다 해결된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굉장히 좋은 일이죠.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. 이 케이블의 모양이 모두 다 똑같다는 거예요. 아니, 장점도 똑같은 거고 <laughs> 단점도 똑같은 거라고 해서 좀 이상할 수 있는데, 정말 이게 케이블 모양이 다 똑같기 때문에 굉장히 헷갈리는 상황이 생겨버리는 거예요. 사실 기기 입장에서 헷갈릴 게 없어요. 딱 꽂으면 아, 어떤 케이블이구나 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자기가 낼 수 있는 최고의 속도, 성능 이런 거를 내기 때문에, 예, 기기 입장에서는 뭐, 뭐여도 상관없는데 우리는 이 케이블을 구분하기가 아주 어렵다는 거예요. 그러면 도대체 왜 이 케이블을 다 똑같이 USB-C라고 부르냐? USB-C 아니면 이게 원래 이름은 USB 타입 C인데 이거는 말 그대로 타입이에요. 이 커넥터 모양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생긴 커넥터를 USB-C라고 부르는 거고, 이 안에 뭐 USB 이 점 영, 뭐 삼 점 이, 썬더볼트 이런 거를 그러니까 이런 건 전송 규격이죠. 전송 규격을 구분을 해 놓는 거예요. 그러니까 똑같이 생긴 USB-C 케이블 또 USB-C 커넥터라고 해도 그 알맹이는 전혀 다를 수 있다는 거를 알고 계셔야 된다는 겁니다. 그런데 이게 각 용도마다 조금씩 다른데 속도도 다르고 뭐 스펙도 다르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필요할 때 적절한 케이블을 쓰고 있는지 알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걸 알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게 좀 문제예요. 제가 최근에 아주 멍청한 짓을 했는데 <laughs> 바로 이 eGPU랑 이 맥을 어, USB 삼 점 이 케이블로 연결한 거예요. 얘는 원래 이 썬더볼트 케이블로 연결하게 돼 있어요. 그, 그냥 이 썬더볼트죠. 예, 썬더볼트 케이블을 연결해야 되는데 이거 자리를 좀 옮기면서 기존에 쓰던 이 케이블이 좀 짧아가지고 주섬주섬 아 이게 좀 될 것 같은데 라고 해서 연결해 봤거든요. 썬더볼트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연결해보자, 안 되면 안 되겠지 라고 했는데 연결이 딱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 근데 이게 썬더볼트 케이블이었나 라는 생각이 잠깐 들긴 했는데 꽂아보니까 연결도 되고요, 인식도 되고 작동도 됩니다. 네, 근데 그냥 아 되는구나 라고 쓰고 있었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성능이 좀 제대로 나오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. 그러니까 파이널 컷으로 편집을 하고 있는데 맥이 이 외장 지피유로 task를 보내지 않는 거예요. 왜 그러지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파이널 컷은 뭐 이걸 보내느니 차라리 그냥 내가 안에서 처리하겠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이 케이블 자체가 규격이 안 맞으니까 원하는 성능이 안 나오고 그 성능에 대해서는 차라리 내장으로 처리하는 게 낫겠다, 뭐 이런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. 네, 결론적으로 제가 <laughs> 확인하지 않고 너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꽂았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근데 한편으로는 좀 아 근데 케이블에 좀 보여주면 안 되나 라는 생각을 예, 하면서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된 거거든요. 아, 근데 또 여기서 또 웃긴 게 하나 있는데 이게 USB 삼 점 이 젠 투 케이블이더라고요. 연결해보니까. 근데 이게 최고 성능을 내는 건 아닌데 웬만큼 작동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쓰리디 게임도 돌아가고 벤치마크 테스트 돌려보니까 성능이 어? 이 정도면은 돌릴 수도 있겠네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또 돌더라고요. 뭐 대역폭이 거의 네 배 차이 나긴 하는데 뭐 그래픽카드가 그 정도 성능을 못 빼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, 예, 근데 어쨌든 뭐 대역폭이야 그렇다 쳐도 USB 규격으로 어, 그래픽 처리가 된다는 게 좀 신기했어요. 예, 썬더볼트는 사실 유에스비가 아니고 좀 피씨아이에 가까운 커넥터거든요. 그래서 USB-C로도 썬더볼트의 기능을 대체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갖고 어, 좀 의아한 예, 생각을 해보, 해봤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본론, 예, 케이블 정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썬더볼트는 구분이 쉬워요. 제가 썬더볼트 케이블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예. 이, 이렇게 두 가지를 제가 갖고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에 번개 표시가 돼 있죠. 이렇게 보이나요? 네, 여기 번개 표시가 두 개가 그려져 있습니다. 이거는 썬더볼트라는 표시예요. 이 번개 표시는 어, 이 케이블에도 돼 있고요. 피씨들에 보면은 USB-C 커넥터들 중에서 번개 표시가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. 그건 썬더볼트 포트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모든 USB-C가 썬더볼트를 지원하지는 않고요. 일부 커넥터에만 썬더볼트를 넣는 경우들이 윈도우 노트북에 많이 있고요. 맥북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모든 포트에 썬더볼트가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썬더볼트 쓰리는 구분이 아주 쉬워요. 아, 또 하나 구분할 수 있는데 비쌉니다. 이게 얼마나 비싸냐면, 이게 이 선이 짧아서 좀 긴 선을 하나 샀는데 이거 애플 정품인데 사만 구천 원입니다. 사만 구천 원 케이블 하나 엄청 비싸잖아요. 근데 그나마도 애플 제품이 굉장히 싼 편에 들어갑니다. 이것보다 더 비싼 케이블도 있고요. 보통 아무리 싸도 한 삼만 원대 이런 건데, 제가 필요한 길이 뭐 사이즈 했을 때는 비싼 축에 들어가지 않아서 이 케이블을 샀습니다. 자, 다음에는 USB 삼 점 이 젠 투입니다. 제가 이 케이블을 두 개를 지금 갖고 나왔는데 이것도 똑같이 생겼어요. 근데 이 케이블의 특징들은, 특징은 대체로 아무것도 안 써 있어요. 이게 원래 제가 갖고 있던 거고, 이게 제가 그래픽카드를 연결했던 <laughs> 그 만행을 저질렀던 케이블인데 아무 표시가 없죠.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 기가비피에스로 연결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외장 에스에스디를 연결할 때 딱 제일 좋은 속도를 낼 수 있는, 어, 그런 커넥터죠. 근데 뭐 썬더볼트까지는 아니어도 이 정도만 해도 대역폭이 꽤 나오기 때문에 에스에스디 연결하기도 나쁘지 않고요. 어, 이걸로 USB-C로 모니터 연결할 때 보통 이 케이블을 씁니다. 이 정도 규격은 돼야지 모니터로 화면을, 어, 출력할 수 있습니다. 제일 주의해야 되는 게 USB 이 점 영 규격의 USB-C 케이블입니다. 이것도 모양은 똑같아요. 그리고 아무 표시가 없어요. 이 케이블도 거의 아무 표시 없는 게 대부분이에요. 비싸지 않기 때문에 <laughs> 표시를 안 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모양은 USB-C인데, 예, 속도는 사백팔십 메가비피에스 느린 거죠. 그러니까 이걸로 에스에스디나 카메라 같은 걸 연결하면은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제 역할을 못 하겠죠. 이거는 그냥 요즘 뭐 스마트폰 같은데 딸려 나오는 케이블이 대부분 이건데 그냥 충전용 케이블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. 아, 그리고 맥북 프로에 딸려오는 이 케이블 있잖아요. <laughs> 연결이. 예, 이 케이블도요, USB 이 점 영 규격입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아, 썬더볼트를 주는 줄 알았더니 썬더볼트가 아니고요. 데이터 전송 가능하긴 한데 USB 이 점 영으로 느립니다. 그래서 이걸로는 모니터 연결도 안 되고요. 모니터 연결하시려면은 다른 케이블을 사셔야 됩니다. 썬더볼트까지는 필요 없고요. USB 삼 점 이 케이블 사시면 됩니다. 네, 어쨌든 구분이 잘 안 되는데 사실 때 보시면은 보통 가격으로 구분이 돼요. 썬더볼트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봤을 때 헉소리 나게 비싼 건 썬더볼트고요. <laughs> 썬더볼트는 썬더볼트라고 크게 써놓습니다. 고급 케이블이기 때문에 그렇고요. 그리고 나머지 USB 삼 점 이 같은 경우에는 뭐 삼 점 이 뭐 고속 케이블 이렇게 써, 써서 따로 표기를 하고 있고요. 그냥 보통 뭐 충전용 케이블, 스마트폰 충전 케이블 이렇게 써있는 만 원 이하의 한 몇천 원짜리 케이블들은 다 USB 이 점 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속도가 좀 필요하시다고 하면은 최소 이제 만 원 넘는 케이블을 사시는 게, 어, 좋습니다. 아, 근데 여기에 또 한 가지 함정이 있어요. USB 피디라는 게 또 있습니다. 이것도 뭔가 싶죠?
<laughs> 피디는 Power Delivery 약자인데요. 말 그대로 전력을 전송하는 규격입니다. 요즘에 거의 USB-C 케이블로 충전이 거의 뭐 단일화되고 있죠. 아주 바람직한 현상인데, 근데 똑같이 충전을 하더라도 스마트폰이, 그런데 똑같이 충전을 하더라도 스마트폰이랑 노트북이랑 쓰는 전력이 다르잖아요. 노트북이 훨씬 많이 쓰고 보통 뭐 뭐 삼십 와트에서 뭐 육십 와트 정도 보통 쓰고요. 뭐 맥북 프로 십육 인치 이런 것들은 뭐 거의 백 와트까지 쓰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를 모두 같은 충전기, 모두 같은 케이블로 충전하지는 못해요. 그래서 사실은 충전기도 규격이 여러 가지가 있고요. 또 케이블도 여러 가지 규격이 있습니다. 근데 이거를 약간 정리해 놓은 게 사실은 USB 피디입니다. 요즘에 거의 뭘 충전한다고 하면은 이 USB 피디가 로고가 박혀 있는 거를 구입하시면 돼요. 그래서 보통 USB 피디 들어가는 뭐 어댑터는 육십오 와트가 기준이고요. 노트북 충전하는. 네. 그리고 뭐, 뭐 이십오 와트짜리 이런 것도, 뭐 삼십오 와트짜리 이런 것도 있고요. 그리고 백 와트 가까이 되는 거, 백 와트 넘는 것들도 있습니다. 근데 보통 백 와트 정도가 뭐 USB 피디의 지금 뭐 맥시멈 정도라고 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당연히 케이블에도 규격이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전송 규격이랑 별개로 운영되는 건데, 포장해 보시면은 케이블에도 USB 피디는 USB 피디라고 크게 박혀 있고요. 거기 육십오 와트, 백 와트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그만큼의 전력을 안전하게 실어 나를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백 와트 충전기에 육십오 와트 케이블 꽂으면은 뭐 육십오 와트로 충전될 확률이 높아요. 예, 뭐 넘는 케이블도 있긴 한데 보통 육십오 와트 그러면 육십오 와트까지만 충전을 합니다. 그래야지 사실 맞는 거죠. 그리고 이 충전기에 뭐 피디 케이블 안 꽂고 이런 뭐 싼 케이블 꽂으면은 뭐 십오 와트, 뭐 이십오 와트, 뭐 이 정도로만 충전이 되죠. 느리게 충전되니까 USB 피디 충전기를 쓰실 때는 케이블도 신중하게 같이 고르셔야 돼요. 그리고 이 USB 피디는 사실 속도랑 별개라서 USB 이 점 영의 피디 케이블인 것도 있고요. USB 삼 점 이인데 피디가 아닌 것도 있습니다. 썬더볼트는 다 됩니다. 네, 썬더볼트 그래서 비싼 거겠죠. 좀 이게 너무 헷갈리는데 이것도 좀 시간이 지나면 좀 정리가 될 겁니다. 아마 USB 사 점 영이 아마 그 좀 규격이 정리되는 전환점이 될 것 같은데, USB 사 점 영은 이제 썬더볼트 사 점 영이랑 같이 나오는데, 썬더볼트 사 점 영에 기반해서 만들어서 뭐 아무래도 좀 혼란이 좀 줄어들 것 같고요. 또 이 썬더볼트의 특허를 갖고 있는 인텔이 이 라이센스를 프리로 풀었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의 노트북이나 뭐 디바이스들이 썬더볼트를 어, 달고 나올 거예요. 아마 고성능이 필요한 제품들은 말이죠. 그런데 그래도 아마 <laughs> USB 사 점 영이라고 하더라도 그 안에서 속도에 따라서 스펙이 몇 개로 나뉘고, 나뉘게 될 거고요. 그걸 또 구분하는 케이블들이 또 여러 가지 나오긴 할 겁니다. 그 안에도 썬더볼트 사 점 영이 되는 거 안 되는 거 이런 것도 나오긴 할 거고요. 그래서 어쨌든 이거는 정리를 해줘야 돼요. 이건 제조사들의 문제예요. 케이블에 표기를 명확히 해주면 됩니다. 아, 그래서 제가 요즘에 아주, 예, 잘 표기를 해놨다고 싶은 케이블이 있는데, 이거 제가 최근에 산 건데, 이건 USB 피디고 USB 삼 점 이 규격 케이블입니다. 그리고 USB 피디 백 와트 되는 건데, 여기에 뭐 슈퍼 스피드라고 써 있습니다. 이것도 사실은 뭐 모든 스펙이 써 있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슈퍼 스피드 그리고 십이라고 써 있거든요. 이건 십 기가비피에스까지 전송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. 이 정도만 써줘도 구분이 굉장히 잘 되죠. 그러니까 이런 것도 USB 아이에프, 그러니까 USB 협회에서 이런 거 좀 의무화해서 혼선이 없도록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이럴 거면은 차라리 구멍을 막지 않게 하던가 뭐, 뭐 맞는 걸 꽂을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얘기가 다 나올 정도잖아요. 근데 이건 분명히 뭔가 잘못돼 있다는 거죠. 뭔가 더 쉽게 쓰게 하겠다고 나온 규격이 뭔가 더 골치 아프게 만드는, 예, USB-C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해봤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표기가 되면 되고요. 썬더볼트 케이블이 좀 싸졌으면 좋겠네요. 네, 그래서 또 케이블 이렇게 다 빼갖고 왔습니다. 이것도 다시 정리해야겠네요. 네, 오늘은 골치 아픈 USB-C 이야기를 해봤고요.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